돈값한다 싶은 파운데이션만 그냥 딱 추천해드릴게요. 가격 착한데 커버력 지속력 너무 좋긴 해. 여름에 쓸 수 있는 글로우 파운데이션 정말 유일무이해요. 나 두 시간만 지나도 유분이 폭발이다 하는 지성분들은 이거 그냥 가셔야 돼요. 묻어남이 진짜 적어요. 헬로우 여러분, 인보라입니다. 보라돌이들, 오늘은 이렇게 파운데이션 여섯 가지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일부러 가성비 두 개, 백화점 세 개 이렇게 나눠봤어요. 모공김 별로 없고 무너짐 더럽지 않으면서 정말 오래 지속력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파운데이션들 위주로 모아왔거든요. 좋은 것만 골라서 보라돌이들한테 싹 추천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가성비 라인입니다. 이 가성비 라인들은 쿠팡이나 올리브영에서 구매가 가능한 제품들이고요. 솔직히 제가 가성비 라인들 중에서는 극 호호호 호감인 제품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워낙 피부가 좀 까다로운 편이기도 하고 베이스를 고를 때 진짜 이것저것 많이 따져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화장품 다른 제품군들에 비해서 특히 파운데이션은 조금 더 백화점 제품들을 선호하는 편이긴 합니다. 하지만 오늘 가지고 온 가성비 라인들은 어, 이 정도면 진짜 꽤 괜찮은데 싶은 제품들만 준비를 했고요. 보라돌이들이 아, 언니가 좋다고 했으니까 무작정 구매할래 라고 하는 게 아니라 각각 제품마다 그래도 일장일단이 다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영상 보시면서 잘 맞는 제품들만 골라서 한번 사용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첫 번째는 메이블린 슈퍼스테이 루미 매트 파운데이션인데, 이거는 제가 예전에 이 제품이 딱 출시를 했을 때 메이블린 행사장에 초대를 받아가지고 가서 한번 발라보고 오, 이거 진짜 괜찮다 라고 생각돼서 마음속에 계속 품고 있던 파운데이션이에요. 정말 제형이 좀 신박하다라고 느꼈던 포인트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제형 보시면 물같이 흐르는 리퀴드 제형이에요. 처음에 바를 때는 발림성 자체가 약간 오일감이 있는 듯 하지만 밀착시킨 마무리감은 정말 얇게 매트해지는 그런 제형이에요. 초보자도 발림 자체는 어렵게 느끼지 않으면서 얇게 얇게 레이어링하기가 좋은 그런 파운데이션인데, 무엇보다 마무리감이 끈적임이 전혀 없고요. 정말 얇은 기름종이를 덧댄 것처럼 유분까지 가볍게 쏙 잡아주는 그런 파운데이션이에요. 얼굴에 발랐을 때 이게 두텁게 발리는 느낌이 전혀 아니고요. 픽싱되면서 한 겹 tinted하게 깔리기 때문에 건조되는 이 휘발 속도는 좀 빠른 편이에요. 그래서 전체 다 발라놓고 퍼프로 밀착시키기보단 한번 깔고 퍼프로 잡아주고 깔고 잡아주고 하는 걸 추천합니다. 이렇게 깔아주면 매끈한데 가벼우면서 묻어남 없이 정말 얇게 픽싱되는 그런 파운데이션 제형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 커버되는 게 막 두터운 느낌이 아니어서 어, 이거 제형 진짜 신박하게 잘 뽑았다 하고 제가 그때 행사장 갔을 때 딱 그 첫인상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 매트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추천하는 피부가 딱 정해져 있기는 해요. 묽게 발리면서 마무리감은 매트한데 이 매트하게 밀착되는 그 밀착감이 되게 가볍고 얇은 제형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고요. 이 포뮬러의 텍스처 자체가 굉장히 리퀴드하게 묽은 제형이다 보니까 모공이 좀 넓은 분들은 약간 그걸 커버하는 데 있어서는 좀 한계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그리고 이걸 써보면서 느낀 게 살짝 서걱하게 남는 마무리감은 있기는 해요. 왜냐면 워낙 기름종이처럼 뭔가 유분을 쫙 잡아주는 그런 제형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서걱한 제형이 오히려 건조하게 느껴지는 피부들에게는 비추하지만 지속력이 정말 오래가는 대신 답답함 없는 거를 일 순위로 찾는 피부 타입에게는 완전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올리브영 파데의 일 등으로 찍혀있는 제품이죠. 어바웃톤 스킨 레이어 핏 파운데이션입니다. 사실 제가 이 어바웃톤 레이어 핏은 뭔가 이거는 진짜 내 거다 싶은 그런 파데는 아니거든요. 저한테는 조금 많이 건조한 편이에요. 근데 두루두루 썼을 때 확실히 막 모난 구석은 없는 그런 파운데이션이다. 제형감은 약간 되직한 듯 흐르지는 않지만 적당히 윤기가 어느 정도 있는 제형인데요. 밀착할수록 확실히 매트 파운데이션의 효과를 누리게 해주는 제품이에요. 어느 정도 도톰하게 좀 두께감이 올라오지만 그만큼 커버력도 좋고 밀착되는 힘도 있는 편입니다. 일단 요거는 가격 착한데 커버력 지속력 너무 좋긴 해. 확실한 건 이 어바웃톤 파데는 올리브영에 있는 파운데이션들 중에서는 매트하지만 가장 좀 뾰족하게 잘 만들어진 그런 파운데이션이기는 해요. 유분 컨트롤도 좀 좋은 편이고 탄탄하게 메이크업을 한 것 같은 효과를 느낄 수 있는 베이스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만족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피부에 발랐을 때는 저는 스파츌라로 떠서 발라도 어느 정도 톤이나 잡티 정돈이 확실하고 딱 발랐을 때 무른 제형은 아니지만 그래도 마무리감이 엄청 두껍다라는 느낌은 진짜 없어요. 그래서 매트 장점을 좀 잘 담은 그런 가성비 파데의 사용감이고요. 대신 이 제형은 피부가 얇은 타입일수록 좀 두껍게 발린다라고 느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추천하는 유형 중에 약간 피부 타입 자체가 좀 도톰한 타입이나 좀 가성비는 있으면서 오래 유지되는 지속력을 뾰족하게 생각하는 분들에게는 완전 추천하는 제품이고, 대신 피부결이 좀 잘 푸석푸석해지거나 피부 상태 밸런스가 약간 왔다 갔다 하시는 피부 타입에게는 각질 부각이 될 수 있는 파운데이션이기는 해요. 그래서 그 점은 우리 보라돌이들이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은 백화점 라인 세 가지를 좀 갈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파운데이션은 백화점 라인들을 조금 더 좋아하기도 하고, 그리고 진짜 수많은 제품들을 많이 써봐가지고 깐깐하게 확실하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또 알잖아요. 가격이 진짜 너무 비싸단 말이죠. 돈값 한다 싶은 파운데이션만 그냥 딱 추천해드릴게요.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에스티로더의 이 더블 웨어 파운데이션은 확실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거는 진짜 맞다. 백화점 파데 중에 여름 파데 부동의 일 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이미 너무 유명해요. 하지만 요게 약간 호불호가 느껴질 수 있는 게 사용법이 조금 까다로울 수 있어요. 왜냐면 텍스처가 약간 어렵다. 제형감은 좀 묽게 나름 스킨케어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치만 물 같은 제형은 또 아니거든요. 그래서 첫 발림 자체는 나름 촉촉하게 쫀쫀하게 발리는 느낌인데 신기한 건 밀착시킬수록 도톰하게 피부에 쫙 밀착되면서 픽싱이 되는 제형이에요. 마무리가 매트하지만 서걱한 느낌은 전혀 없거든요. 대신 건조 휘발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유분을 그냥 쫙 잡아주고 픽싱력 하나만큼은 정말 뾰족하게 완벽한 제품이어가지고 진짜 지속력은 뭐 이것만한 제품은 없죠. 하지만 또 초보자가 사용하기에는 이게 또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바르냐에 따라서 퀄리티가 정말 많이 달라진다. 개인적으로 이 제품을 썼을 때 스파츌라를 잘 사용하면 너무 좋지만 잘못 사용하면 양 조절이 고르게 분포가 되지 않아서 오히려 더 얼룩덜룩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초보일수록 브러쉬를 추천드리는데 브러쉬도 건조 속도가 조금 빨라서 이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요거 스파츌라 브러쉬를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사용할 때 이런 브러쉬를 사용하니까 정말 편하긴 하더라고요. 어느 정도 얇게 올라가지만 고르게 밀착하기가 좋고 비교적 정말 바르기가 쉬워요. 건조되는 휘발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이건 바를 때 전체 다 바르기보다는 바르고 깔고 바르고 깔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셔야 되고요. 마무리감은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커버력 확실하고 유분을 아예 눌러주는 파워 래스팅 파데의 마무리감입니다. 특히 얘는 정말 페인팅처럼 무너짐이 심하지 않은 제품이어서 나 두 시간만 지나도 유분이 폭발이다 하는 지성분들은 이거 그냥 가셔야 돼요. 아무따 요거는 추천 갈게요. 자, 그리고 다음 제품은요. 맥 스튜디오 픽스 파운데이션입니다. 오늘 매트 제형 중에서는 아마 가장 좀 촉촉하게 발리면서 호불호가 크게 타지 않는 그런 제품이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첫 제형의 발림 텍스처가 이 촉촉하게 베이스 안에 수분감이 머무르는 제형이고요. 밀착할수록 겹겹이 펴발리면서 매트해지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매트는 제가 이전에 지금 다 보여드렸던 매트 파데와는 다르게 바싹 구워지는 그런 파데는 아니에요. 피부에 고르게 밀착은 되지만 어느 정도 약간 그 파운데이션 안쪽에 촉촉함이 좀 머무르고 있는, 그래서 살짝 두께감이 있는 편이기는 해요. 맥 스튜디오 픽스는 확실한 건 도구를 좀 많이 타요. 저는 궁합 자체는 브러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브러쉬 중에서는 이런 납작 브러쉬를 추천드리고요. 피부가 전체적으로 좀 편안하고 부드럽게 펴발리기 때문에 발랐을 때 어려움이 전혀 없어요. 엄청 얇게 깔리는 제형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건조 속도나 휘발력이 강하지 않아서 피부가 조여지는 느낌이 전혀 없는 그런 세미매트 파운데이션입니다. 저 같은 수부지나 복합성 피부이신 분들에게 완전 추천을 해드리고요. 특히 복합성 수부지 중에 속건조 잘 느껴지시는 분들 또는 매트는 사용하고 싶은데 매트만 쓰면 피부결이 너무 푸석해 보이는 분들, 그런 분들이 쓰기 좋아요. 조금이라도 도톰한 거 싫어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비추입니다. 그래도 무난하게 이 제품은 한번 사면 또는 추천해도 누구나 호불호 없이 쓰기 좋은 파데다. 자, 그리고 다음은 오늘 진짜 웬만하면 다 매트 파데인데 여름 제품인데 글로우 파데를 추천한다고? 전 이거요. 겔랑의 테라코타 파운데이션이에요. 처음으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어? 여름 파데 추천하는데 어떻게 글로우를 추천할 수 있지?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저를 꾸준히 <laughs> 봐왔던 분들 혹은 올해 제 영상을 여러 번 보셨던 분들이라면 제가 왜 이거를 추천했는지 아마 말하지 않아도 알 거예요. 이게 글로우지만요, 포지션이 확실해요. 그냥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광채가 뿜뿜하는 그런 글로우가 아니다. 여름에 쓸 수 있는 글로우 파운데이션 정말 유일무이해요. 제형은 아르간 오일과 스킨케어 성분이 베이스에 녹아진 느낌이라 정말 묽게 펴지는 제형인데요. 얇게 바르면 바를수록 은은한 광채감 뒤에 정말 얇게 핏대는 제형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아까 맥스튜디오랑은 조금 다른 결로 얘도 도구를 좀 탑니다. 얘도 얇게 바를수록 정말 밀착되면서 살짝 매트한 느낌까지 가져갈 수 있는 핏대는 사용감을 확실히 느낄 수 있어요. 정말 도톰한 브러쉬로 바르면 광채를 확 살아나게 해주고요. 얇은 스파츌라로 정말 얇게 뜨면은 광채감은 속으로 들어가게 만들어주면서 피부 표면은 은근히 세미매트한 그런 느낌까지 줄 수 있어요. 사용할 때 저는 스파츌라를 추천하는데요. 고르게 분포되면서 스킨케어의 광채는 이 피부 속으로 딱 흡수되게 만들어주고 겉은 쫙 매끈하게 마무리가 돼요. 두꺼운 느낌이 전혀 없고 은은한 광채가 있는데 이게 답답한 오일감이 전혀 아닙니다. 요즘에는 워낙 습해서 이걸로 일 차 지반을 좀 다져주는 용도로 사용할 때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저번 화잘먹 영상에 이렇게 기초 지반 다지는 용으로 제가 이거를 사용을 했었는데요. 제가 영상 맨 마지막에 그 화잘먹 영상을 다시 넣어 놓을게요. 악지성이신 분들에게는 어, 비추할게요. 하지만 마무리감이 좀 핏대면서 이게 어떤 도구를 쓰냐에 따라서 완전 광채가 올라오게 바를 수도 있고 살짝 세미매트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는 그런 파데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저는 이거 겔랑의 테라코타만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보라돌이들한테 정말 많은 <laughs> 제품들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요즘에는 확실히 베이스도 조금 더 까다로워지고 깐깐하게 하나하나 따지면서 바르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계절이 되게 어려워졌잖아요. 그래서 보라돌이들도 가성비 라인을 사더라도 서랍장에 처박아두지 않게 되고 비싼 제품을 사더라도 돈값하고 뽕 뽑을 수 있는 그런 파데들을 오늘 싹 모아왔으니까 구미 당기는 거 하나 구매해서 써보시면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러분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궁금한 점이나 또 추천 영상 했으면 좋겠는 것들은 여러분들 댓글로 의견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저는 진짜 영상 만들 때 우리 보라돌이들이 무조건 일 순위거든요. 보라돌이들이 보기 좋고 원하는 영상 위주로 만드니까 항상 참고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아직 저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은 꼭 해주시고요.
우리는 그럼 며칠 뒤에 다음 영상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